자, 얘를 실패해볼까? 얘를 실패해볼까? 둘 중 하나는 실패한다는 마인드거든요, 지금. 뭘 실패할까?
희귀 두 개 성공해서 영웅 한 개 기억어.
어? 지금 이걸로 영웅을 가버리자? 재물이 하나도 없이? 진짜 깔끔하게 다 써서? 가나? 이게 된다고?
삼 번 깔끔하게 성공하면 바로 영웅인데요.
이게 된다고? 이게!
두 과자.
가자! 제발! 제발! 야! 나이스!
두 과자.
이거 두 번 연속으로 이제 성공해주면 영웅!
오.
가자! 제발! 야미! 후. 갑시다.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으아!
비그덕과.
야미! 나이스! 으아, 이거거든. 자, 중복이 뜨냐?
치치치치치치치치.
아니면은 없는 게 뜨냐?
아니다 한방에.
바로 중복이 뜨면은 다행인데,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영웅이 해봤자 여덟 개인데, 자, 갑니다.
중복이네. 어라따라. 설마 중복 한방? 누구피디님.
바로 딱 뜨면은 중복이고, 아바타 걸어 나오는 장면 나오면은 없는 거예요.
대포보로 가네.
과연? 아, 일단 중복이 아님. 아, 일단 중복 아닙니다. 어? 근데 이거는 인연 아닙니까? 카이, 아, 아니네. 아, 잠시만요. 셰이카. 어? 셰이카! 셰이카!
중복인데. 중복인데?
셰이카! <laughs> 중복이잖아! 왜, 왜, 왜 걸어 나왔지?
우울증 있잖아.
야, 이러면은, 야, 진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달성됐습니다. 내장을 확보를 했죠, 이거? 얘가 박히냐 안 박히냐가 문제인데, 아까 어떤 계획을 세웠더라? 네 시에 도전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웠는데, 왜지? 왜 삼 기둥을 지금 박지 않으려고 할까?
어떻게 보면 지금이 가장 중요.
나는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뭐 삼 기둥이 뜨면은 이제 사 기둥을 기대하게 되는 거고, 삼 기둥이 안 뜨면 네 시까지 서운하잖아요.
안 바뀌면 네 시까지 슬프니까.
<laughs> 네 시까지는 행복회로 굴리고 싶은 거임. 이것 때문에 네 시에 하고 싶었던 거예요.
키키키으기어키키.
전설 아바타가 뜰 것 같나요? 악시오투스가 만들어준 이 팔도 엘드리의 수리를 거쳤으니 당장 내 목을 조여도 이상하지 않다네.
왜 이러는 거죠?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는 몰랐.
오 분 뒤 본인 미래를 아는 것 같아요.
나 역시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기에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었어.
정신이 미리 나가신 것 같아요.
이 비극이 시작된 계기이기도 하지.
정신 차려.
델리기온 호감작했습니다.
샘 전쟁 읍해허 라엘이주든지 라엘 발견요.
찾았다. 아래에 서 있겠습니다. 겸손하게. 제발 주십시오. 갑시다. 오! 느낌이 좋아.
아, 이거 오십 퍼센트죠? 소리를 들으면 알 수 있대. 이게 무슨 음악 같은 게 나온다고 합니다. 갑니다. 오! 야! 영화! 아, 일단 떴고요. 오십오 뽑으로. 자, 일단 없는 거예요. New. 일단 백십 뽑은 하죠. 하고 생각해도 될 것 같음. 넷. 와, 백십 뽑 하는 동안에 한 번 희귀 하나도 안 나왔죠? 하, 이제 어떻게 할까? 얘를 굴려서 중복을 뽑는 거야. 그러면 이백이십 뽑을 안 해도 되잖아요. 어? 아니면 삼 기둥을 먼저 박아본다? 이게 맞다. 삼 실패, 삼 연속 실패만 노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으아! 와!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넷! 가자! 제발! 야, 씨발! 제발! 야, 씨발! 와, 씨발! 으아! 되잖아! 네 번 맞잖아! 씨발! 하... 맞아 있다 했잖아. 첫 번째, 불멸의 노장 델리게온.
불멸의 노장 델리게온.
축하해.
감사합니다. 나와라. 제발! 오! 오, 바르테스 일단! 일단 바르테스! 하, 그래도 라엘을 뽑아야 되지 않을까? 갑시다. 아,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봅시다. 이게 나와야 돼. 이렇게 생겨먹었어. 이거 끼고 있고. 제발! 자! 아! 어! 아니! 이거 뿔 그거 아니야? 라엘 아니야? 어? 아씨. 아, 이건 줄 알았어. <laughs> 아, 좀 다르게 생겼구나. 아씨. 나 뽑고 누르고 눈 좀 감고 있을게요. 자, 누르고 눈 감는다. 하나, 둘, 셋. 아, 씨발, 눈 떴어. 아. 아니, 눈을 떴어. 알탭이 잘 안 된 것 같아가지고 깃발 서 있는 동안에 빨리 채팅창 띄워야지 하다가 <laughs> 나오고 있네, 이미. 아, 내가 말했잖아. 근데 맞아 있다고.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 전설이 이미 나와 있다고. 하... 자, 투력이 얼마나 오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흐앗! 아, 뭐야, 별로 안 오르는데요? 뭐야, 사천 가까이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 옵션이 구려서 그렇습니까? 갖고 싶은 거긴 했어. 얘는 끼면은 전설인 게 티가 바로 나니까. 아, 기분 존나 좋네. <laughs> 와, 씨, 개좋네. 베이노칸 사야 돼요. 그래야 깔맞춤인가요? 어, 오! 야, 이거는 누가 봐도 바르테스랑 깔맞춤 아바타네. 이거는 지금 사겠습니다, 여러분! 야, 이런 거에 제가 원래 flex 잘 안 하는데 오늘 기분 좀 내겠습니다. 내가 한턱 쏠게, 내 캐리가. 베이노칸 장착. 제가 제 캐릭에 한턱 쐈습니다. 태워볼게요. 자, 일단 마을 가고. 아, 귀한 모션도 이뻐.
이야, 존멋. 이야, 미쳤다. 이야, 뭐냐? 잘 샀다, 이거는 진짜. 자, 여러분. 본서버에서는 리세마라로 전설, 신서버에서는 운으로 전설! 아바타에 제가 총 투자한 비용 지난번에 한번 해봤는데 백삼십만 원 썼어요. 아바타에 만 백삼십만 원짜리 전설입니다. 진짜 싸게 나왔다. 전설 뽑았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